저희 신년 쇼츠 중에 윤 대통령에게 바란다 이렇게 한마디씩 듣는 그 쇼츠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저희 그 참가하신 분들이 일제히 윤 대통령님 제발 고집 좀 부리지 말아주세요. 소통 좀 잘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댓글들은 일제히 윤 대통령님이 무슨 고집을 부린다고 하냐. 뭔 고집을 부렸냐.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고집을 모르고 사는 분들도 많아요. 세상에는. 자기가 고집이라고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특히 우리 아버지 세대를 보면 본인들이 엄청 고집 부려. 자식들이 보기에는. 근데 자기가 고집인지 몰라. 그래서 노인분들이 똥고집 부린 경우 있잖아. 계속. 근데 그 고집 부릴 때 행태를 보면 내가 맞아 하고 내 마음을 붙들고 있을 때 우리 고집이라고 그래요. 소통은 뭐냐면 내 마음도 인정하고 남의 마음도 인정해줘. 예를 들어 중국집 갔는데 나는 짜장면 먹고 싶어. 그러면 나는 짜장면 먹을래요. 하지만 너는 이렇게 묻잖아. 그건 너의 의견. 그럼 나는 짬뽕. 이렇게 먹거든? 근데 <laughs> 고집이랑 이런 나 짜장면 먹고 싶어. 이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짜장면 다 통일. <laughs> 이렇게 될 때 그걸 고집이라고 하는 거야. 또는 낮은 존재가 뭘 알겠어. 무조건 저분이 높으신 분이니까. 당신 뜻은 무조건 옳습니다. 간신배들이 그렇게 많이 하지. 상대에게 뭘 먹고 싶습니까? 상대가 짬뽕 하면 아, 다 짬뽕이야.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한쪽의 의견만을 인정하고 그건 무조건 맞는 거야. 대통령님의 말은 무조건 맞아. 아랫사람들이 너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사실은 윤 대통령이 처음부터 고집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 선거운동 할 때 보면 그렇지 않았거든. 근데 거기만 들어가면 그래. 청와대만 들어가면 눈과 귀가 막는 게 옆에 간신배 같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출세하고 싶어. 윗사람한테 잘 보여서 대통령한테 딸랑딸랑 하는 거지. 그걸 심기경호라고. 그래서 무조건 당신은 맞습니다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고집쟁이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연산군도 처음부터 폭군이 아니었거든. 그 임사홍이랑 간신이 옆에서 부추기면서 당신은 신이라고 무조건 맞다고 하는 바람에 마지막에 그렇게 비참한 말로를 맞은 게 그 간신 때문에 그래요. 고집을 부리면 왜 고집을 꺾으라고 제발 꺾으라고 할 거야.
본인한테 안 좋기 때문 아닐까요?
그치. 하늘의 복을 제일 못 받는 사람이 고집 부리는 사람이야. 고집을 꺾고 남의 의견을 듣고 낮아지면서 인정하는 사람. 사람이 마음이 낮아져야 남의 말을 들어. 특히 말을 안 듣는 사람은 누가 안 듣냐면 제일 윗사람이 제일 안 듣게 돼 있어. 되게 위험한 자리예요. 아랫사람한테 꺾기는 되게 어려워. 아랫사람도 윗사람한테 안 꺾으려고 반항하는데, 그치? 윗사람이 아랫사람 얘기 듣고 아우 네 말이 맞다고 따라가는 건 어렵거든? 특히 대통령은 나라의 맨 꼭대기잖아. 그러니까 내 위에 사람이 없다고 느껴져. 사람이 없지만 마음이 있거든. 국민의 마음이. 그걸 여론이라는 형태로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그 여론 앞에서는 진짜 두려워하고 겸허해야 되거든.
근데 여론은 마음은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여론조사 나와도 에이 뭐 확 무시해버리고 자기 뜻대로 할 때 그 고집이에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권력을 준 게 국민의 마음이거든. 근데 국민 마음을 무시할 때 배은망덕이지 그거. 하늘의 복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헤라님께서 늘 야당의 말을 내가 언제 들으라고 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 말을 들어야 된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이슈인 특검 거부권에 대해서도 국민이 원한다는 거를 꼭 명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왜? 국민한테 사랑받기 싫고 버림받을 각오를 했어. 그러면 그래도 되지만 사랑받고 싶잖아.
그러시겠죠, 당연히.
그렇지.
네.
사랑받고 싶잖아. 왜? 총선에 이겨야 되잖아. 만약에 윤 대통령이 고집을 안 부렸어. 그러면 왜 지금 이렇게 위험해? 총선이 왜 빨간불이 켜지고 비대위원장 난리치고 사퇴하고 여당 의원도 왜 그렇게 하는데? 아니 난 댓글 다는 분들한테 묻고 싶어. 왜 그러는데 그 현상은 왜 일어나? 잘하는데도 벌을 받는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에고는 실수가 있지만 이 마음 세상은 이 우주는 실수가 없는 거야. 내가 한 대로 자업자득이야. 내가 국민을 사랑했다면 사랑받지. 근데 사랑은 입으로 사랑이 아니야. 맨날 정치인들 그러지. 국민 국민. 근데 어때요? 자기들이 제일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국민 혈세를 갖다가 단 한 번 돌려준 인간 있나? 난 묻고 싶어. 대만에서는 난 그때 너무 감동했어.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지. 떡값이라고 국민들을 한 10만 원씩 다 줄 때 그 따뜻한 마음, 우리 정치인이 우리를 사랑하는구나. 그런 마음 한번 느껴봐야 인생이 살만한 건데 이건 말이지. 단 한 번 그런 적이 없어. 맨날 모자르대. 더 달래. 그리고 하는 거 보면 관광 예우 탕진하고. 그게 사랑 아니지. 사랑은 자기가 힘든 걸 해주는 게 사랑이에요. 그렇게 자기가 다 쓰고 싶은데 국민께 돌려주는 거. 자기 뜻대로 하고 싶은데 내 뜻을 꺾고 순종하는 거. 이게 사랑이거든. 국민께 꺾지 않는 건 사랑이 아니야. 입으로만 국민이 옳다고 그러고 실제 행동은 자기가 오른쪽으로 가잖아. 내가 맞다고 하고. 그게 고집이에요. 안 들어줄 때. 그러면 사랑 못 받아. 사랑 못 받으면 정치인 생명 끝나. 권력이 떠난단 말이야. 그걸 안타까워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 그 대통령님 맞습니다. 같이 고집 부려갖고. 내년 총선에서 지면 책임질 겁니까? 우리 댓글 단 분들 책임질 거야? <laughs> 이분들도 자기들 고집을 모르니까 남의 고집이 안 보이는 거야. 사람은 자기가 고집 부리고 살던 사람, 근데 그 고집인 줄도 모르고 부렸던 사람은 남의 고집이 안 보여. 웬만큼 고집 부린 사람 보기 전에는 안 보이고 내 자신도 고집 부린다는 걸 몰라요. 나도 이 마음 공부하기 전에는 내가 고집이 대단한 여자인데 난 고집이 없다고 했고 친구들한테 다 물어봐도 네가 무슨 고집이 있어? 이럴 정도로 고집이 없다고 했어. 드러나지 않은 고집이 더 무서운 거지. 마음 공부 시작하고 수행 시작하면서부터 고집이 드러나는데 내가 놀랬잖아, 나한테. 일반인들은 사실은 고집은 다 있어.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 또 고집 없이 무골호인이면 대통령까지 됐겠어? 못 되지. 고집이 있어야 사실은 인생도 깡단 있게 사는 거고 고집으로 사는 인생이야. 문제는 뭐냐면 고집을 부릴 때 부리고 안 부릴 때 안 부려야 돼.
딱 정책 추진할 때 결기 있게 뭐 민노총 청산시키고 국민한테 해대는 단체 같은 거, 공산주의 단체 같은 거 때려잡는 거 너무 잘했지. 그거는 고집을 딱 써야 되지. 하지만 국민의 뜻, 여론에는 꺾어야 돼. 친일 급격하게 하지 마라. 안 했어야 돼. 그리고 경질해라. 인사 문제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국민 뜻을 들어야 될 거. 이번에도 김건희 여사 특검법 거부권 행사하지 마라. 이런 거 들었어야 되거든. 다수의, 그것도 60%가 넘어가는 민의는 하늘의 뜻이야. 민심은 천심이거든. 그걸 안 들으면 무서운 역풍이 불어. 왜? 꺾지 않아. 고집 부리는 사람은 역천자거든. 배은망덕하게 돼 있어. 국민이 권력을 줬는데 국민 말을 안 듣네. 그러면 은혜를 저버린 거지? 그러니까 복을 못 받아요. 그게 무서우니까 꺾으라고 하고, 여기 영체마을 분들, 그 출연하는 분들은 전부 수행을 한 분들이야. 자기 고집을 다 알아. 남의 고집도 보여. 근데 자기가 고집 부렸을 때 얼마나 인생이 아파지고 내 뜻대로 하나도 안 되고 벌 받았는지를 아는 분들이거든. 그러니까 무서운 거야. 윤 대통령을 보면서 사랑하는데. 파평윤 씨예요. 요번에 파평윤 씨 천도제 있어. 그러면서 다들 윤 대통령이 잘 되기를 다 빌고 그 조상들, 파평윤 씨 조상들한테 제발 고집 꺾고 편히 쉬라고, 이제 괜찮다고. 꺾으면 더 복 받는다고. 꺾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못 꺾는 거야. 내 뜻대로 안 될까 봐. 거꾸로 해요. 꺾어야 내 뜻대로 돼. 민주당이 검수 완박한다고 고집 부렸다고 어떻게 돼서 검수 완복됐지? 그렇게 무서운 거야. 고집 부리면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면 그거를 꺾어야 되는데. 그래서 걱정돼서 하는 얘기인데 댓글 다신 분들도 똑같이 윤 대통령을 사랑해. 하지만 이분들은 그 고집을 꺾어야 이긴다는 거. 복 받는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야. 그리고 자기 고집을 못 본 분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뭘 고집 부리는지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계속 고집 부리고, 고집 부리니까 복을 못 받아서, 첫째, 고집 부리면 자기 뜻대로 하나도 안 된다. 둘째, 돈이 안 들어온다. 셋째, 사랑하는 사람한테 배신당하거나 떠난다. 돈과 재물과 사랑과 이런 것들이 다 떠나고 내 뜻대로 안 돼. 가장 무서운 벌을 받죠. 그래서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가 고집을 꺾는 법을 배우면서 자기 삶이 좋아진 분들이 얘기하는 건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직 자기 고집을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윤 대통령도 고집이 아니라 맞다. 무조건 맞다. 좋아하니까, 사랑하니까. 그게 바로 고집이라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고 내 편 같고 그런 사람, 내 가족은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거. 남은 다 틀렸다고 생각, 무조건 틀렸다고 생각하는 거. 그 고집이에요. 그러니까 극우파나 극좌파 전부 고집 부리고 있는 거지. 다 나만 맞다고. 사람이 어떻게 다 맞고 다 틀릴 수가 있어.
그렇죠.
맞을 때 있고 틀릴 때 있지. 그럼 맞을 때는 잘했다.
네.
하지만 틀릴 때는 알려주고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맞았다. 이럴 때. 그리고 자기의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인정 못하니까 그거를 또 고집 부리는 거야. 고집으로 사랑받겠다고. <laughs> 그래서 우리 윤 대통령님은 맞습니다만 다는 분이 있더라.
우리 윤 대통령님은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계속 이렇게 돼.
계속. 그러니까 남이 뭐라고 얘기해도 네 말을 안 들을 거야. 나는 이 말만 붙들고 있을 거야. 그치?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 힘내십시오. 화이팅. 이거만.
음.
서로 보면서 자기 고집을 안 보이고 남이 단 거 보면 화를 내더라고. 지난번에 댓글 보니까 막 밑에 화를 내는데 보니까 자기들은 똑같이 자기가 맞다 고집 부리면서 자기 고집은 안 보여. 상대가 누구는 맞습니다 하니까 이재명 대표와 윤 대통령을 놓고 둘이 고집 부리면서 싸우더라고. 항상 남의 고집은 보여도 내 고집은 안 보이는 법이에요. 내 편의 고집은 안 보이는 법이야. 근데 그 고집을 인정하고 꺾을 때 승리하고 복을 받는 거야. 여당이 잘 되기를 원하면 총선에서 이겨야 되겠죠? 나는 이기는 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 고집 부리면 져. 내기할까요? 보수 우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방법을 올바르게 사랑해야 돼요. 제대로 알려줘서 이길 수 있도록 해줘야지 무조건 맞다고 박수치다가 지면 같이 울고 이게 사랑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조언하는 거야. 인생에서도 승리하려면 나만 맞다고 하는 고집을 꺾어야 돼. 한 번쯤은 남의 말을 들어야 되거든. 근데 국민 여론도 다 조작됐다고 보더라고. 극우파 분들은. 그래서 김건희 여사 특검 거부하는 게 65% 70% 나오잖아요. 여론이. 그것도 가짜뉴스라고. 나보고 선동질 당했다고.
가짜뉴스에 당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배웁니까? 좌파한테? 좌파만 가짜뉴스, 허위 선동질. 그쪽에서는 뭐라고 그래? 윤 대통령 지금 지지율 30%도 가짜라고 하잖아. 5%도 안 된다 막 이러잖아.
음.
그러니까 자기들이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들으면서 고집 부리고 있는 거야. 양쪽이 다. 건전한 중도의 눈을 회복하지 않으면 나라가 점점 더 아파져요. 고집 부리는 국민이 많을수록 나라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이 국격을 잃고 굉장히 아파지죠. 회복해야 돼요.